오늘 하는 게임은 Something Rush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하룻밤 사이 세 명이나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났다. 형사가 되어 범인을 밝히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바로 고고링! 당신은 하룻밤 사이 세 건의 살인이 일어난 사건을 맡은 형사입니다. 경찰은 살인범에 대해 어떠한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홀로 범행을 저지른 미치광이일까요? 갱스터의 짓일까요? 아니면 다른 걸까요? 아, 이 사건을 해결해 봅시다. 여기가 사건 현장인가 보네. 여기서 세 명이 동시에 죽은 건가 아니면 따로따로 죽은 건가? 따로따로 죽으면 같은 범인이 아닐 수도 있어. 여긴가 보다. 어, 수고하십니다. 충성. 어, 설명은 안 해주는 건가? 들어가면 되나? 되네. 텐트, 어, 여기다. 헉, 상호작. 도끼는 여전히 그에게 꽂혀 있습니다. 아니, 도끼로 머리를 내려, 목을 내려 찍고 갔어. 무기도 회수 안 할 정도로 이렇게 막 한다고? 부츠 한 켤레? 이거 지금 증거품에다가 이걸 하네. 뭐지? 여기 타이어 자국 같은 게 있어. 나무가 쓰러져 있고. 이거는 증거 아니야? 사건 후 텐트가 뒤집힌 것으로 보입니다. 증거는 이게 다인 것 같은데? 두 명은 어딨지? 다음 장소로 이동. 사건이 같은 데서 일어난 게 아니네. 여기서 일어나고 다른 건 또 다른 데서 일어났나 봐. 다음 장소로 어떻게 가? 어? 어, 방금 뭐 떴어. 탈퇴? <laughs> 탄 거야, 탄 거. 아, 내 차가 이거야? 내 차가 경찰차가 아니구나. 여기서 살인이 일어났던 거야? 여기인가 보다. 어, 고생하고 난 들어가 볼게. 내가 좀 더 높은 직책이야. 원래 앞에서 막고 있는 애보다 들어가는 애가 높거든. 저기도 막고 있는데 어디지?
어, 여기다. 헉! 사지 절단됐는데? 와, 덤불에 신체 부위가 흩어져 있어. 머리는 어디 갔어? 여기서 사건 하나 더 났네. 깔끔하게 범행이 일어나고 이런 게 아니고 막 난장판인데? 어, 여기도 이거 있다. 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시체. 아, 이렇게 총 세 개야? 다 차를 이용한 것 같은데? 아까도 나무 밑에 이런 바퀴 타이어 자국이 있었어. 왜 여기 타이어 자국이 있는지 의문을 갖게 되네요. 여기도 사지가 다. 그 시신은 여기서 훼손되었어. 총 세 건의 살인사건이 여기 공원 같은 데서 두 개, 그리고 아까 캠핑에서 하나인데 공통점은 타이어 바퀴가 있는 거야. 누군가 차 몰고 가다가 차로 박았나? 왜 깜빡거려? 어, 여기 뭐 있다. 타이어? 숨겨진 타이어가 있어요? 왜 타이어, 이거 피 묻은 거 보니까 이거 증거품이다. 타이어 빠진 차의 운전자를 찾아야 돼. 점점 좁혀지고 있어. 최근 근처를 통행한 자동차 중에 타이어를 새로 교체한 차, 차주를 찾으면 될 것 같아. 여기는 뭐 없고, 탈퇴해. <laughs> 어? 아까 세 건이 다 일어났는데 여기도 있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여기는 왜 온 거야? 어, 얜 누구야? 너야? 범인이야? 손 이러고 있는 것 같은 건 범인 같은데? Hey, I didn't do anything wrong. 난 아무 잘못도 없어요. 얼굴이 좀 바뀌시는데? 음흉한 웃음. 억울. 헤헤. 애매한데? <laughs> 점프할 수 있어. 여기는 왜 온 거지? 여기도 증거품이 있나?
뭐가 있는데? 안 올라가지는데? 오이! 어? 여긴가? 오이! 어, 나, 어, 뭐야? 미친, 이거 뭐야? 머리. 와, 소름. 머리에 그리고 도끼를 찍어놨잖아. 그게 머리를 떼가고 있는 와중에 뭐 도망친 건가? 그리고 차에, 차 바퀴 있는 그쪽에는 다 없었어. 미친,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gasps> 열다섯 명? 미친. 그리고 아까 그 부추 다른 짝도 있어, 저기. 뭐라 적혀있는데? 미친놈이야. It's for you and me. 뭔 소리야? 포가 위해서라는 건가? 뭔 소리지? 헉, 징그러워. 미친놈인데요? 아니, 뭐 머리만 따로 이렇게 모아놔. 이거 정상이 아니야. 이건 살인을 즐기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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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살인을 즐기는 거야. 뭐, 앙심을 품고 살인을 한 게 아니야. 어? 애들 어디 갔어? 방금 웃음소리랑 뭐야? 어디로 갔을까요? 캠핑장으로 돌아와서 나를 찾으래. 캠핑장에 범인이 있단 소린가? 어? 이거 뭐야? 여기도 뭔가 있는데? 근데 표시가 안 되네. 헉! 아까 여기 서 있는 사람 설마 친 거 아니겠지? 왜 도로가 막혔나요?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뭐야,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뭔데? 엄마! 우물로 달려가 지나간 차, 우물로 달려가라고 차 조심하면서. 아니, 뭔데 이게? 네가 범인이야? 네가? 아니, 머리 모여있을 때까지만 해도 무서웠는데 갑자기 뭐야 이게? 아니, 얘가 왜? 얘가 왜 살인을 벌이는 건데? 쟤가 왜? 어머, 빨리 가야 되나? 너무 느려서 이러나? 여기 뚫는 곳으로 바로 갈게. 아니, 갑, 갑자기 이게, 어, <laughs> 갑자기 똥겜 됐는데? 와, 빨리 가. 이 녀석 건치다. 바로 갔다가 뺐다가, 가는데 뺐다가, 이제 어떻게 가? 이제 어떻게 가? 이거, 이거 어떻게 한대? 갔다가 뺐다가, 돌로 바로 올라가 버려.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이제 어떻게 가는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어, 어떻게! <laughs> 미친 게임. 아니, 살인사건 일어났는데 범인이 자동차라고요? 뭐, 아니, 뉴스 기자회견에서 이번 연쇄살인사건의 범인은 자동차로 밝혀졌습니다. 예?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아, 진지하게 할게. 아, 안 움직여. 아, 똥겜. 차가 범인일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는데. 다시 해야 된다고, 이걸? 대박이다. 이게 저장도 안 돼 있지 않아? No! <laughs> 아, 진짜 빠르게 할게. 아주스겜. 고. 아니, 그냥 여기서 바로 총 쏘면 안 돼. 이 차에다가 폐차 시켜버려. 간다. 바로 가야 돼. 빨간 거 없어지기 전에. 늦게 가면은 갑자기 순간이동해서 저기서 치워버려. 갔다가 뺐다가, 갔다가 뺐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와. 여기서 일로 가나? 여기 뺐다가, 이제 뭐 해야 되는데, 이제 숨, 숨기. 뭐야. 젠장, 내 무전기도 떨어졌어. 총도 떨어졌어. 어딘가로 전화하고 있는데? 뭐야, 이게? 어디로 갔나요? 뭐가? 뭐야, 우물에 숨으랬는데 된 거야? 왜 근데 우물이 무적인 거야? 우물이 뭐가 있어? 들어가지진 않는데? 막 가도 되는 건가?
차가 없어졌어. 에? <laughs> 이게 엔딩이라고? 갑자기 차가 하늘에서 날아왔는데? 배드 엔딩. 떠나려고 할 때 차에 먹힙니다. 이 사건은 다른 형사가 나서지 않는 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연쇄살인 사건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좋은 결말은 따로 보진 않을게요. 나쁜 결말로 충분한 것 같아. 아니, 그 창고에 머리 모여있는 거 그때까지만 해도 소름 쫙 돋았거든? 몰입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내가 타던 자동차가 몬스터 범인이었다고? 왜? 음, 잘 플레이했습니다. 다음 게임에서 뵙겠습니다.